We need to build excitement about Greenpeace expedition to the Antarctic in order that as many people as possible can get involved in this campaign.
Good! Good!
Get protection unstoppable.
Good! No problem!
So we will host a team of scientists, celebrities, media.
Good!
We will take them to some of the most remote and rarely visited islands around the.
No problem! Good! Good! No problem! Good!
You can reach, maybe approach them and ask them to support the campaign.
Good! Good!
Toki, what do you think about it?
Good! No problem! Good! Good!
이해했어요.
Yes! Yes! No problem!
So good luck to you and keep in touch.
가! 가! 뭐라고 하는 거야? 가! 나가! Bye!
똑이 여기서 혼자 뭐해요?
아, 저 지금 제가 뭐 이렇게 띡띡띡띡 누르니까 그 외국인이 나오더라고요.
외국인이요?
네!
똑이 조아나랑 미팅한 것 같은데?
조아나가 누구예요? Who are you?
네, 그린피스 본사에서 일하는 조아나예요.
저는 몰랐어요.
지금 전 세계 그린피스 사무소에서 배를 타고 남극에 간다고 우리나라 대표로 배에 탈 사람을 똑이한테 찾아보라는 미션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선배님, 대본 너무 잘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책 읽는 것 같아요. 조금 자연스럽게 연기를 좀 해보세요.
지금 전 세계 그린피스 사무소에 그린피스 본사에 지금 전 세계 괜찮아요?
다시! 다시! 다시!
많이 놀랐죠?
어쨌든 선배님이 내용을 잘 알고 계시니까 저는 이만 가볼게요. 바빠서 이만! 야, 대사 왜 안 해? 날 한 번 더 잡아야지, 내가 갔으니까.
똑이 어디 가요? 똑이 어디 가요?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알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조금만, 아주 조금만 도와드릴 거예요. 선배님! 저는 펭수랑 제일 친하니까 펭수한테 먼저 전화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리액션 왜 안 해?
아, 리액션 하라고 지금?
그래.
펭수짱!
야, 펭수가 짱이라고. <laughs> 내가 짱이라고 해야지.
펭수짱! 펭수짱! 펭수짱!
띡띡띡띡. 펭수야! 선배님! 선배님 주변에 남극 같이 갈 사람 없어요?
아, 제 인맥도 다 탈탈 털은 건데 어떡하지?
피디님 혹시 없으세요? 아시는 분 없냐고요?
생각나는 사람이 있긴 한데
누구야, 누구? 누구?
한번 전화해 볼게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저는 저 권해봄 PD라고 하는데요. 누구세요?
모르모트 피디님 맞으시죠?
인턴분. 아, 네, 맞아요.
저 완전 팬이에요. 저는 그린피스 인턴 똑이 펭귄입니다. 우리 남극 갈까요?
아니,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남극이요?
남극! 저희가 지금 남극 가실 분을 찾고 있어요. 그런데 피디님, 남극에 가시려면 가시기 전에 예방접종을 해야 해요.
네. 아, 제가 주사를 좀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 피디님, 환경에 관심 있는 사람이나 텀블러 들고 다니시는 분이나 빙하 타고 싶으신 분 추천 한번 해주세요.
제가 진짜 못 가는 대신 다른 좋은 분 한번 추천해드릴게요.
오영주 씨요? 그럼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주님!
네.
네, 저 펭귄 똥이에요. 권해봄 PD님한테 소개받았다고요. 환경에 관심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럼 평소에 환경보호에 실천하시는 게 있을까요?
아, 일단은 저는 맨날 텀블러를 가지고 다녀요.
오, 진짜요?
네네. 그 다음에 뭐 집에서 약간 배달 음식이나 뭔가를 포장해 올 때 왜 플라스틱 포크나 뭐 이런 걸 주잖아요.
네.
그때 그걸 받지 않고 그냥 집에 있는 식기류로 쓰는 편이에요.
와, 진짜 짱이다. 그럼 남극 가요.
네, 남극이요?
네, 남극이요. 다음 주에 가요, 남극.
제가 다음 주에는 다른 일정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요. 미안해요, 똑이.
그러면 다른 사람 소개시켜주세요.
네. 아, 그냥 다른 사람이면 되는 그런 쉬운 거였어요?
다음 기회에 꼭 같이 가요, 알겠죠?
네, 같이 가요. 그러면 환경 잘 지켜주시고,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뭐야. 왜 아무도 안 된다는 거야.
똑이, 제가 지금 그래서 남극의 펭귄 박사로 유명한 이원영 박사님의 트위터를 찾아봤는데 지금 마침 남극에 계신 것 같아요.
네. 이원영 박사님이요?
응.
네, 여보세요?
네, 박사님 지금 어디 계세요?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저 지금 남극입니다.
지금 그러면 제 친구 잘 있나요?
예, 친구들이 잘 있는데 해마다 조금씩 먹이 환경이 계속 바뀌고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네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주로 남극에 있는 크릴을 먹고 사는데 그 크릴 양이 점차 감소하고 있어서 남극에 사는 펭귄들도 순탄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띠로리. 맞아요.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는 크릴 오일이 또 유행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어디 갈 때마다 그 크릴 오일 먹을 필요 없다. 펭귄한테 양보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사람들한테 크릴 오일 먹지 말라고 홍보하고 있어요.
네. 예, 우리 크릴은 펭귄한테 다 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국에 오시면 그린피스에도 꼭 방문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남극에는 누구랑 같이 가야 돼? 빨리 가서 다른 분을 섭외해야겠다. 어? 여보세요? 뭐라고요? 그분이 남극에 간다고요? 와, 드디어 찾았다! 에이.